자, 이번에는 22번 문제로 전기화학에서 전기분해 관련된 문제인데, 자, K2SO4 수용액을 전기분해한대요. 그 다음에 관련된 반응은 이렇게 4개, 요게 관련된 반쪽 반응 우선 4개 이렇게 소개해놨는데, 실제로 0.1몰 농도 K2SO4 수용액 100ml를 전기분해 장치 넣고 이만큼의 전하량 Q가 이거라는 거예요. 0.004F라는 거예요. 이만큼 전하 흘렸더니 0.003몰의 기체가 생성됐대요. 기체 생성됐다. 그런 다음에 다음 중 옳은 걸 골라라 하는데, 자, 우선은 자, 우리가 그림으로 설명하는 게 좀 더 편하죠. 현재 여기 K, 여기 현재 K2SO4 수용액, 이거 수용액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한쪽은 플러스 전극, 한쪽은 마이너스 극 이렇게 걸었다 합시다. 왼쪽을 마이너스 극, 오른쪽을 플러스 극. 아, 이걸 가운데 따는 게 낫겠죠? 자, 이렇게 걸어주게 되면 외부 전원장치 있으면서 걸어주면, 그러면 전자는 외부 전원장치 마이너스에 출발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바로 왼쪽 마이너스 극에서 뭐가 일어난다? 여기서는 환원, 전자의 소모하면서 환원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다시 플러스 극 쪽으로, 외부 전원장치 플러스 극으로 전자가 되돌아가야 된다. 즉, 오른쪽 플러스 극에 연결된 전극에서는 전자가 발생해야 되니까 산화가 일어날 거예요. 산화. 자, 우선 이와 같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니까 우선 양이온이 끌려오겠죠. 양이온은 누가 있어요? K 플러스가 있죠. 그 다음에 또 누구? 물 있죠. 물. 용매, 물도 끌려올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들 중 누가 바로 표준환자, 환원은 표준환전이가 큰 순서로 환원된다. 이거 될 테고, 그 다음에 산화전극은 누가 끌려야 돼요? 플러스 연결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온인 SO4-2가가 끌려올 테고, 그 다음에 또 누구? 물도 끌려오게 돼 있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는 표준환전이가 작은 순서, 즉 산화돼야 되니까 표준환전이 작은 애가 먼저 산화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가지고 우리가 산화되는 게 누군지 환원되는 게 누군지 찾으면 돼요. 찾으면 되는데, 현재 문제선 반쪽 반응들은 친절하게 다 알려줬지만, 그렇지만 표준 환원전이 전혀 알려주지 않았죠. 응? 그러니까 그러면 뭘 해야 돼요? 그러면 다른 정보를 찾아보자 하는데, 다른 정보 뭐가 있어요? 지금 기체들이 발생됐대죠. 기체가 0.03몰, 3mm몰이 만들어지고 있대요. 3mm몰. 자, 그러면서 왼쪽 마이너스 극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 K 플러스의 환원 또는 물의 환원, 요 둘 중에 하나가, 자, 요 둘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 극에서 일어날 텐데, 현재 K가 환원된다면 기체가 발생되는 게 아니라 뭐가 발생한다? 고체가 발생해야 되죠. 그러면 K 플러스 환원이 되지 않고 다른 거 바로 밑에 있는 요게 일어나겠네요. 요게. 그래서 왼쪽 마이너스 극에서는 마이너스 극, 현재 소위 환원전극에서는 두 개의 H2 liquid가 전자 두 개 얻어서 수소가스를 발생시키고 그 다음에 두 개의 전자다. 이렇게 되고 있겠죠. 두 개의 전자래. 두 개의 OH-다. 두 개의 OH-다. 이렇게 되고 있겠죠.
자, 근데 사실 방금 전에 이 정보 가지고 저는 이 정보 가지고 K고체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수소가스 만들어진다 이렇게 말했는데, 사실 이거보다 우리 금속 활동도 이거 써도 되죠. 소위 카, 나마, 알지, 페니, 수구, 수은, 백금 맨 앞에 그런 다음에 리튬 이렇게 적어주면서 요거는 H 플러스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물은 어디쯤에 있다? 물은 바로 여기에 물이 있어. 여기에 물이 있는 거, 여기 물. 물하고 H 플러스 구분해줘야 돼요. 순수한 물에서는 H 플러스 몰 온도가 10의 7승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온이 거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전기도 안 통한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뭐 염산을 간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전해질을 넣어야 전기가 통하면서 전기가 일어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물이 전기분해 될 때와 H 플러스 전기분해 되는 거 구분해서 해야 돼요. 그렇죠? H 플러스의 표준 전위는 0볼트고요. 물의 지금 위에는 이 반응의 표준 환원 전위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0.83볼트로 0볼트도 한참 낮아요. 그렇죠? 즉 산화가 그만큼 H 플러스보다 물이 산화가 더 잘 되는 거죠. 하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K와 물을 비교해 보면 누가 산화가 잘 된다? 자, 왼쪽으로 가서 산화가 잘 되는 거예요. 반대로 오른쪽으로 갈수록 환원이 잘 되는 거고, 그럼 둘 중에 누가 환원 더 잘 된다? 바로 물이 환원 더 잘 된다. 즉 물이 석출되기가 더 쉽다. 그래서 K 플러스가 아니고 물이다. 이렇게 찾아도 돼요. 그래서 물이다 and 반응식은 이거다. 이렇게 찾아도 된다. 자, 이게 양이온이고요. 이게 양이온. 양이온에서 석출하는 거 찾을 때 이 방법 쓰는 거고요. 또는 금속 활동도 이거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음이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죠. I-가 1등, 그 다음에가 Br-, 그 다음에가 Cl-. 여기는 사실 과전압이 포함되어 있긴 한데 실험치를 따른다면 Cl-로부터 Cl2 얻어진다. 이게 좋아요. 그 다음에 H2O. 그 다음에 자, 이 순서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F- 탄산음이온, 옥살산 등등, 뭐 질산, 황산 등등 산소산 음이온들은 물보다도 환원이 안 된다. 여기서는 자, 왼쪽 갈수록 여기 왼쪽 갈수록 여기도 산화가 잘 되는 거야. 산화. 왼쪽 산화가 잘 되고 이쪽 갈수록 환원이 잘 된다. 인데 자, I-로부터 I2로 산화, Br-부터 Br2 액체, Cl-부터 Cl2 액체, 그 다음에 물로부터 산소가스와 H 플러스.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물속에 녹아있는 이들은 산화될 수 없다. 산화 불가. 자, 전기분해 시 플러스 극에서 산화가 안 된다. 이들은 산소산과 F-는 전부 다 산화 안 돼요. 물보다 물보다 환원이 더 잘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요거를 활용하면 자, 금방 또 답을 찾을 수 있겠죠. 그러면 반대편에서는 여기서 물이 환원되고 반대편에서는 황산과 물 중에서도 누가 이긴다? 물이 이기겠죠. 물이 이기고 그 다음에 여기서의 환원, 여기서의 산화 반응은 물이 산화된다 하면서 여기 뭐 반쪽 반 알려준 거 그대로 쓴다면 물이 산화되는 건 여기에서 역반응 이거 쓰면 되겠죠. 그러면서 두 개의 물 분자가 얘가 산소 가스를 만들어내고 4개 H 플러스에 그 다음에 4개의 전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 되겠죠. 자, 됐고 그 다음에 요 0.03몰 이거를 설명할 수 있어야겠죠. 그러면서 흐른 전자몰수를 먼저 찾아오면 전하량이 0.004 F만큼 흘렀다 했으니까 이걸로부터 흐른 전자몰수를 구한다면 얘는 F분의 전하량 Q 하면서 자, 소문자 F가 바로 패러데이 상수 F죠. 그러면 바로 F만 약분하고 나면 얘는 4mm몰. 그러면 여기서 4mm몰. 자, 요거 금속 활동도 적은 거 이제 필요 없으니까 치우죠. 딴 데로. 자, 그러면 4mm몰 흘렀다면 여기 전자가 4mm몰 흘렀다면 그러면 4mm몰 흘렀다면 여기 H2 2대 1이니까 얘는 2mm몰이 만들어지고 생성되고 있었겠죠. 자, 마이너스 극에서는 그 다음에 반대편 플러스 극에서는 이 전자가 4mm몰 흐른 거예요. 그러면 이걸로부터 쫓아 올라서 생성되는 산소는 개수가 4대 1이니까 산소 얼마? 1mm몰이 발생하고 있다. 그러면 총 기체는 수소가스 2mm몰, 산소가스 1mm몰이니까 3mm몰 딱 맞춰 설명이 되네요. 자, 그러면 이 문제 다 읽었죠? 그런 다음에 이제 보기들 기역부터 산화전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식 뭐니 하면서 산화전극이 바로 여기였죠. 여기 하면서 H 물로부터 산소와 H 플러스 4개와 4개의 전자 맞았네요. 그 다음에 니은번 환원전위는 두 번째와 첫 번째, 두 번째와 첫 번째 중 누가 더 크냐 했어요. 아까 전에 표준전 물이 환원된다 했으니까 물의 표준전위가 더 큰 거죠. 즉 2번이 1번보다 더 큰 거죠. 2번이 1번보다 크다 맞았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디귿번 0.1A 전류를 1분 동안 흘려준다면 환원전극에서 기체 얼마큼 만들어지느냐. 자, 그러면 먼저 뭘 찾아야 돼요? 흐른 전자몰수 먼저 찾자. 흐른 전자몰수는 패러데이 상수분의 그 다음에 전하량 Q인데 여기서 또 전류와 시간 나왔으니까 전하량 Q도 어떻게 구하냐 보면 얘는 전류 곱하기 시간 T죠. 이때 조심해야 될 거, 시간 T는 초를 써야 되죠. 그래서 암페어 0.1암페어, 그 다음에 곱하기 시간은 1분 60초죠. 그 다음에 패러데이 상수는 소문자 F, 이걸 쓴다면 흐른 전자는 F분의 6 몰이 흘렀어요. 그러면 이거를 쫓아 올라가면 전자 대 수소가스는 2대 1이니까 이걸로부터 얻어지는 수소가스의 몰수는 얼마? F분의 3몰 이와 같이 돼야겠죠. 그럼 F분의 3몰이다. 디귿번 또 맞았네요.
뭐 전기분해라고 뭐 어렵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별거 아니었네요. 그쵸? 간단한 문제죠. 요 정도는 여러분이 손쉽게 풀 줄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서 요거 양이온과 음이온 이거 꼭 다 외워주는 게 좋죠. 외우고 다니는 게 요거 요기네요. 요거. 자, 이렇게 해서 이 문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는 7번 됐어요.